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 십팔은 어, 이, 구, 십팔, 삼, 삼은 구다라고 하는 얘기야. 그럼 이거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있는데 여기에 십이 승을 구하라 뭐 이런 얘기잖아. 그지? 이렇게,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거를 갖다가 얘를 이용해서 이걸 A에, 이걸 A에 M승, B에 N승 이런 식으로 고쳐봐라 이런 얘기야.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면 요런 문제 요거 하나 정도만 외우고 있으면 돼. 알았지? 그러면 이의 오승이 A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는 얼마일까? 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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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일까? 이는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선생님이 다 써줄게. 어, 이는 이의 오승에다가 오분의 이를 하면 A의 오분의 일, 양쪽에 똑같이 오분의 일씩 해준 거야. 똑같겠지, 그지? 그럼 얘는 얼마가 되냐면 이가 될 거 아니야. 이건 이제 아시겠죠? 그게 이가 A의 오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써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 이를 갖다가 A를 이용해서 표현을 한 거다 이런 얘기야. 다시 한번 이를 A로 표현을 한 거야. 그럼 삼도 어, 삼의 삼승이 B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삼도 삼의 삼승에다가 삼분의 일을 하면은 B에다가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역시 삼도 B를 이용해서 우리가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이와 삼을 A, B로 나타내는 거야. 이와 삼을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런 방법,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와 삼을 A, B로 나타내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이걸 알았으니까 여기다 갖다 대입만 하면 된단 말이야. 이는 A의 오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곱하기 삼은 B의 삼분의 일인데 여기에 제곱을 한대잖아, 그지? 제곱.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여기에 또 십이 승을 이렇게 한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선생님 앞에서 우리 지수법칙 중에 A, B의 n승 이름은 A의 n승, B의 n승 이렇게 하는 걸 지수법칙에 있었다. 그럼 그대로 이거는 A의 오분의 십이 승이겠지, 그지? 그러면 요거는 B의 삼분의 이잖아, 그지?
b의 삼분의 이야. 요거 b의 삼분의 이에다가 여기다가 십이 승 이렇게 한 거겠지, 그지? 그럼 이거는 a의 오분의 이가, 아니, 오분의 십이가 되고 여기는 삼, 사, 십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b의 아, 팔 승이라고 이렇게 될 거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이와 삼을 a와 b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이걸 갖다가 여기다 그대로 갖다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 이런 얘기야. 문제 형태는 그런 거야, 알았지? 문제 형태는. 자, 문제 형태는 그래서 m 값은 오분의 십이고 그 다음에 n 값은 팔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야.